아, 삥.
쟤 너한테 간 거야?
네.
왜 저러지? 나한테도 까는데? 아!
오 대 오는 마스 금하고 하면 또 얼마나 빡셀까?
어, 현준이 바로 패스하면 되겠다.
네, 바로.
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.
연막탄 투척! 연기 퍼진다.
아, 내 에이션 멸망시키고 온다.
아, 오케이.
어, 쌍문이 멸망당했는데?
수류탄 투척!
어, 쌍문톤 좋았나 보다. 바로 먼저 뛰어.
글쎄, 이러면 쌍문 있겠다.
아니, 쌍문 있던데 잡았어.
신전 이 층 하나.
야야야, 신전, 야야, 그래, 적배, 아, 적배 야자수, 적배 야자수, 적, 적자수.
짰어요?
적자수. 아, 무게, 이거, 이거, 이거 제 부계정이에요, 부계정. 아, 낙대, 아! 이멀저시한데, 지금 상황이?
이거 A 나왔다.
아, 왜 못 참냐.
야, 신전 들어간다. 야, 신전 들어간다.
현탄 투척! 깜짝 놀랐죠?
필, 핵규 필.
아니, 필!
Revenge shot.
그래.
아!
까비.
아, 이게 안 죽어? 뭐야, 이거, 이, 이, 이미지 스크린샷은.
그래?
오홀.
내 필짜리인데? 어디 갔노?
근데 적배!
피따길, 피따길!
나이스. 좋은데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민지야, 들어갈까? 갈까?
저 근데 샷건, 샷건, 샷건 있다고.
아, 샷건 있어?
어,
민지야, 살렸대.
아니, 네가 뭐.
내가 살린 거지, 이 정도면.
어디요? 현준 어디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 First blood.
오케이.
뭐라 하다 뭐라 하다.
오케이 오케이.
레드팀이 승리했습니다.
미니언 달달하다 민자.
나 지금
도망칠 수 있을까?
잘해야
아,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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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그 시험.
레드팀이 승리했습니다.
잘했어 미니언. 원하스나 그러니까 A 입구로 나, 나가면 되는 건가 바로?
네네.
네.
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.
장미가.
나 삼거리 갈래. 왜냐면 홍대 삼거리 포차에서 그, 그녀를 처음 만났거든.
아, 또
턴이 느리긴 해요.
아, 와!
아, 아.
어디야?
나 까였다, 야, 나 까였다.
아, 턴이 개느려.
아, 이탈리아 개싫다 진짜.
탈레 탈레 이탈리아. 개빡건인데?
이게 골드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어?
이걸?
이것이 골드?
우와, 이걸 돈다고?
어, 얘 핵인가? 어,
예? 지금 얘 하는 애? 왜?
안 돼.
어, 뭐야? 와, 까비.
블루팀이
깜빡. 왼벽. 다시
아, 대신 맞아줬는데 제가? 어, 플랜트 쉴드 쓰네.
오예, 역시.
보여줘?
야, 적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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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배.
아, 아, 아! 아니, 형은 항상 마지막이 아쉬운데 이 마지막을 어떻게 해야 될까? 좀 나대지 말까?
일문 일문. 일문 다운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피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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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. 피살 때도 피살 때 하나 더 피살 때 하나 더.
아, 나 왜 안 앉아지냐? 야, 나 안 앉아지자.
아, 됐다. 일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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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기.
아니.
와, 이걸 이겼네?
와, 나 럽샷 떴거든? 아, 잠깐, 나 안 낄게 뭐지?
이단 소린가?
어, 맞는데? 왜 안 앉아졌지? 어?
얘 설을 못 쳤는데? 아, 졌다.
어, 뭐야? 진짜 어디에 있어?
상자 상자에 있는 것 같은데.
아, 밑에 있네.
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.
A지요.
오른쪽 하나 있는데? 아, 삥!
음. 쟤 너한테 간 거야?
예. 왼벽에 갔어.
왜 저러지?
가서
나한테도 까는데? 아! 아, 아, 아니, 야, <laughs> 미친. 아, 야, 이거 봐봐. 야, 나 봐봐.
A 쐈다.
아, 야, 조절하는데, 이거?
A 뚫었어요, 형. 근데. 아, 근데 죽겠다.
아니, 아니, 야, 뚫고 안 뚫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, 지금?
A 땅.
와, 따, 이 징하다, 씨.
A에서 만날 사람 신비가 기다릴게.
천만 나오는 거 뛸 수 있어요, 혹시?
어, 션 나오는 거 째는 중.
위치는 몰라요, 근데.
뒤쪽 우리 형이 막아줄 거야.
사람 신비가 기다릴게.
중통.
아, 장난아냐. 아, 야, 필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쟤, 쟤, 진짜. 이번에도 나 따라다니면서 나한테 섬광탄 던지면, 야, 흰이 보고 나한테 오는 거다, 진짜.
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.
진짜 그런 거 같아요.
아니야, 지금, 지금 몰라, 아직.
수류탄 투척!
아, 맞다, 맞다. 야, 방금 뒤돌아봤어, 저 미친. 어, 얘 연기하는 거 보소?
아, 앉아줄래요? 땅통 앉아줄래요? 하나 깎게요. 아, 미친. 씨발, 미친 새끼 저거. 아.
아, 나 밟았어. <laughs> 야, 야.
아, 미친. 아, 홀 먹혔다. 아, 진짜, 씨.
아, 비키라.
내 신묘 달고 있어서 그런가 보다.
우리 클랜 애들이 이런, 이런 고생도 많이 했겠다, 여태까지.
<laughs> 앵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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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앵글.
아,
Revenge shot.
아, <laughs>
앵글 있어, 앵글.
들어가자.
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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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삥! 비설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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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낚시, 낚시.
아, 씨.
내렸다, 내렸다, 내렸다. 피 오십, 피 오십, 피 오십, 형, 피 오십. 나이스.
야!
이거 중통, 중통 아래. 이거 이기, 이거 형, 벽도수 나이스.
레드팀이
피에프.
아, 이제 제 옆에서 너무 막는데? 아, 제발, 아.
레드팀이 패배했습니다.
야,
진짜 후두부한테 때리고 싶다, 프라이팬으로.
천천히 해야겠다.
쟤도 그럼 필한 게 나겠지?
Like Miley. Start twerking like Miley.